<laughs> 들어와. 들어와. 안녕. 안녕, 플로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고마워요. Hi, hi, hi. Happy birthday, 고은. Thank you. 아, 고마워요. 다들 happy birthday 다 나오고 있어요. 아, 진짜 핑머 최고야. 핑머로 브이라이브 처음 하죠, 저? 맞아요. 왜 차에서 하냐면요. 제가 오늘 스케줄을 하다가 잠깐 이동하는 시간이 나서 플로리에게 달려왔죠. 뒤에 수환 언니도 있네. 맞아요. 수환이 맘마 먹고 있어요.
저는 오늘 배경이라고 생각해주세요.
맘마 먹어요.
저도 고은 언니와 함께 스케줄 하다가 지금 이제 잠깐 언니가 브이앱을 키는 시점에 제가 샐러드를 먹는 시점과 겹쳐서 <laughs> 저는 그냥 배경입니다, 오늘.
조각상처럼 아름답게 먹고 계세요. <laughs> 터널이야. 조금 어두워졌죠? 터널이라서 그래요. 잘 있었나요? 터널이라서 조금 어둡네. 이게 아니고 밝기를 키워야 되는데. 안 돼, 얼굴이 까맣게 나오고 있어. 예쁜 사람 생일 축하해. 아, <laughs> 감사합니다. Ti amo, ti amo. 오늘 생일 선물 받은 거 있어? 네! 아, 이거 보여줘도 되나? 이거 오늘 지은 언니가 아침에 편지 써줬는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런 걸 어디서 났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아까 지은 언니한테 허락 받았거든요. 이거 나중에 올려도 돼요? 해서 언니가 돼? 해서 보여줄게요. 진짜 신기해요. 아, 잠깐만. 아, 이거 진짜 귀여워요. 편지는 가릴게요. 이렇게 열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꽃돈이 생일 축하합니다.
오! 너무 귀엽죠? 언니가 직접 녹음해서 줬어요. 저는 이런 편지지를 진짜 처음 봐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플로리한테 자랑하려고 했는데 브이라이브 때 자랑을 하게 됐네요.
그 멤버들한테도 선물 받았는데 여기 있는데 제가 아까 촬영하다가 빠져가지고 잠깐 빼놨거든요. 여기 있어요. 이것은 아유, 팔찌! 멤버들이 팔찌 선물해줬어요. 근데 지금은 빼놨어가지고 약간 유키 살짝 보인다. 어떡해. 유키야. 자네? 피곤한가 봐요. 어떡하지?
해볼까요, 얘?
너 보인다고 한번 말해줄 수 있어?
야, 너 보인대.
<laughs>
너 보인대.
지금 멤버들이 피곤해가지고.
오! 안녕하세요. 안녕.
유키예요.
유키예요.
그 옆엔 체인이에요.
체인이에요. <laughs>
자. 제가 오늘 생일이라고 옆에다가 이렇게 혼자서 기분을 내봤거든요. 이거 뭐라 그래요? 이런 거 해봤거든요. 다른 필터도 있나 봐봐야지. 이거는 이런 것도 있어요. 이거. 어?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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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laughs> 딴 것도 있나? 저 이런 필터 처음 해봐요. V앱 하면서. 아까 수환이가 좋아하는 아보카도도 있었는데. 이건가? 아! 여기 있다! 수환아!
응.
아보카도. 수환이 아보카도 좋아하거든요. 아! 됐다! 수환이가 아보카도를 <laughs> 잠깐만. 좋아해요.
아보카도, 우리 카도야.
카도, 카도. 나 필터 처음 해보는데 귀여운 거 많다. 아, 여기 딱 오늘 나와 맞는 게 있다.
아, 귀여워.
안녕, 플로리.
뚠뚜둔뚜둔뚜둔뚜둔.
뚜둔뚜둔뚠. 생일자 고뚠이야. <laughs> 귀여운 아보카도. 포도머리 다음에 딸기머리 한 소감. 아, 딸기머리. 이게 딸기머리라고 할 수도 있겠죠. 딸기머리, 핑크머리 한 소감이요? 저는 너무 좋아요. <laughs> 핑크 너무 좋아요. 제 소원 성취랄까요? 고뚜니의 소원 성취.
왕, 지금 시간이 약간 애매한데도 플로리들 많이 들어와서 보고 있어. 고마워. 플로리가 보내준 편지랑 그런 선물도 아주 잘 받았어요. 감사합니다. 진짜 플로리 덕분에 오늘 생일인 게 실감이 나고 너무 좋네요. <laughs> 멤버들도 아침부터래. 어제 새벽부터 12시 땡 치자마자 축하해주고 덕분에 생일인 게 실감이 납니다. 당신의 생일 소원은 무엇인가요? 저는 와! 방금 공개 안 된 줄 알고 순간 말할 뻔한 게 실수인 줄 알았어요. 하지만 이젠 말해도 되죠. 좀비 대박! 좀비 대박, 퍼키 대박. 제 소원입니다. 스포할 뻔? 아니요, 스포할 뻔이 아니고 진짜 잊고 있었어요. 이미 tracklist가 올라갔는데 제가 말하면 실수하는 건가 순간 싶어가지고. 고은이의 미모는 실감이 안 납니다. 네. 생일이라고 또 기분 좋은 말만 채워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수환이 뇸뇸 뭐 먹어? 수환이 샐러드 먹어요. 너무 귀엽죠? 많이 먹어.
저 신경 쓰지 마세요. 전 배경이에요, 여러분. 오늘.
<laughs> 너무 웃겨. 좀비 대박! 고뚠 대박! 곰니 너무 예쁘잖아. 곰니? 제 새로운 별명인가요? 귀엽네요. 약간 곰 같아요. 곰. 어디 가니? <laughs> 저는요, 제가 어디 가냐면요. <laughs> 어디지 여기가? <laughs> 여기는 지금 혜화 쪽인 것 같은데 동대문 쪽인데요. 동대문 쪽이래요. <laughs> 동대문 쪽인데 이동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은 스케줄하고 또 스케줄이 있어서 이동합니다. 핑크 고뚠 오래 해주세요. 네, 적어도 한 달 반, 두 달 동안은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 대신 그건 있어요. 엄청 핑크, 그 다음에 조금 빠진 핑크, 그 다음에 지금처럼 조금의 백발 같은 핑크, 그리고 이 단계를 아직 안 지나봤지만 지나면 아마 베이지? 왜냐면 이 밑에가 베이지예요, 거의 지금.
그래서 염색 안 해도 여러 가지 색깔이 있을 수 있어요. 플로리가 항상 궁금해하더라고요. 저 보라머리 했을 때도 그냥 색이 빠지는 건데 항상 브이라이브나 그런 거 하면 염색했냐고. <laughs> 아닙니다. 그저 머리를 열심히 감았을 뿐. 머리색은 똑같아요. 댓글 봐야지. 와, 눈 진짜 크다. 아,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이 메시지를 본다면 코를 만지세요? 코 왜 만져요? <laughs> 언니 머리색 너무 예뻐. 진짜? 고마워. 조금 색이 빠지긴 했는데 빠진 것도 빠진 건 나름대로 마음에 들어요. 미역국 먹었어요? 미역국 못 먹었어요. 아침부터 새벽부터 나와 있어가지고 미역국은 못 먹었지만 밥은 잘 먹었어요. 오늘 입덕 완료라는 댓글이 있었어요. 여러분 박수 쳐주십시다. 저분을 위해. 플로리가 되신 걸 환영합니다. 친구들도 데려오시지 않으실래요? <laughs> 뒤에 뭐가 움직여요. 수환이 맘마 먹고 있어요. <laughs> 수환이 밥 먹고 있어요. 언니 사랑해요. 나도 사랑해요. 하늘 보고 윙크해줘? 받아라, 하늘아. 네, 소원 성취해드렸습니다. 짝짝짝 웰컴 플로리. <laughs> 좋았어. 짝짝짝. 벚꽃보다 예뻐. 아유, 꽃에 비하겠습니까, 제가. 나 언니가 최애야. 진짜로요? <laughs> 오늘 제 생일이라고 이렇게 해주는 거 아니죠? <laughs> 고마워요. 우리 좀비 진짜 볼맛 나니까 뭐래. <laughs> 아, 맞아요. 볼맛도 나고 들을 맛도 나니까 오래오래 플로리 해주세요.
받아라 하늘아 크크. <laughs> 아, 하늘한테 윙크를 해달라는 댓글은 제가 또 처음 본 것 같아가지고 좀 신선해서 해봤어요. 넌 좀비가 아니지만 이미 내 마음과 뇌를 훔쳤어. 아, 죄송합니다. 그 뇌는 제가 뮤비 때 잘 사용했고요. 다시 돌려드릴게요. 주소 보내주시면 보내드릴게요. 당근마켓? 당신 근처에 따뜻한 직거래 앱. 당근마켓. Please speak Japanese. 日本のフロリの皆さん、こんにちは。 고은です。 또 있는데 이거 말고도 할 수 있잖아, 고은아. 일본어 열심히 배웠잖아. 빨리 생각해. これからも 아, 어제 배웠는데. 어제 외우고 있었는데. これからも잘 부탁드립니다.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이건 아니었는데 아무튼 이거밖에 기억이 안 나요. 아, 생일 축하해 일본어로요? お誕生日おめでとう. 근데 이건 제 생일을 제가 축하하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아, 제가 화면을 보고 있으면 저를 축하할게요. 생일 축하해! 고마워. 다음 주 만나요, 고뚜니. 빨리빨리. 좋아요. 얼른 만나요, 우리. 저도 플로리한테 얼른 보여주고 싶어요. 고은아, 티저 때 숨소리 직접 녹음한 거야? 어떤 숨소리? 이거요? 헉! 이거? 이거 말씀하시는 건가? 이거는 직접 녹음하지는 않았어요. 이거는 <laughs> 해볼까요, 지금? <gasps> 잘하는데? 근데 직접 녹음하진 않았어요. 고은 언니 나도 생일이야. 오, 진짜? <gasps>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플로리 생일 축하합니다. 필터 쓰실래요? 생일 필터? 제가 씌워드릴게요. 뭐라고요? 생일 필터는 싫고 다른 귀여운 걸 하고 싶다고요? 잠시만요. <laughs> 뭐야 이거 짱 많아. 뭐야? 이거 뭐야?
야, 수아나. <laughs> 여기 봐봐. 입 벌려봐.
저요? 지금 뭐 먹고 있는데?
멀려서 안 보여. <laughs> 대박이지?
하나, 둘.
둘, 셋. <laughs> 이게 뭐지?
좀비에 이어서 에일리언인가요?
모르겠어요. 이게 뭔가.
오! 와우.
Cause we are kings and kings. 손을 더 높이 모일수록 아름답게 shining bling bling.
이런 다양한 필터가 있었다니.
입을 벌려보세요. 어머, 입을 벌리면 돈이 나와요.
아, 돈이 나오네.
<gasps>
좋다. 입을 벌리니까 돈이 나오고. <laughs>
하루 종일 입 벌릴게요.
전 다음에 또 제대로 된 V앱으로 찾아올게요, 여러분. 알겠죠?
좋아요.
오늘은 온전히 고은 언니에게만 집중해주세요. 축하 많이 해주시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건 뭐야? 아, 저는 이렇게 필터가 많은지 몰랐어요, 플로리. 저 한 번도 필터 쓴 적 없잖아요, 저희. 그래서 몰랐어요. 필터가 이렇게 재밌고 귀여운 게 많았다는 거야? 근데 나만 몰랐어. 아, 붕어빵. 귀여운 거 짱 많아. 이제 플로리 댓글 봐야지. 그만하고. 널 많이 사랑해. 나보다 더. 감사합니다. 플로리 자신도 사랑해 주세요. 저번에 도시에 필터 갖고 한참 놀았어. 그러니까 이거 완전 재밌네. 저 이거 몰랐어요. 시간이 더 길게 있었으면 하루 종일 필터로 플로리랑 놀았을 텐데 지금은 일단 많이 시간은 없어서 플로리 댓글을 볼 거예요. 응? 스샷 좀 찍어줄게. 응? 스샷? 스티커 사진? 스샷이 그런 건가? 스크린샷! 아! 오케이, 캡처 타임. 갑니다, 플로리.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 뭐지? 아, 이건가? 유키 살짝 나왔다. 내가 잘 가려줘야겠다. 마지막. 하나, 둘, 셋.
됐다. 오호. 윙크. 이쪽은 안 돼요. 고은 어머니 버리세요? 꿀을 낳았나 봐요. 에? <laughs> 꿀? 엄마한테 물어볼게요. 혹시 벌이세요? 물어볼게요. <laughs> 비가 내려도. 오늘 저녁에 뭐 먹을 거야? 저녁밥. 저녁밥? 아까 시킨 것 같은데? 저 무슨 도시락 같은 거 시켰던 것 같아요. 아, 아직 안 시켰다. 담아만 놨어요. <laughs> 오늘 우체국에서 싸웠는데 너한테 내 사랑을 보내려고 했는데 그렇게 큰 박스가 없다고 하더라. 아, 어디서 이런 거를 배워왔대요? 왜 그랬대, 우체국? 더 큰 게 없었나 봐요. 여기서 받을게요, 여기서. 주세요. 아, is that Yuki in the back? 네, 제가 잘 가려볼게요. <laughs> 조금 조금 보이네. 아, 고은 언니 생일 축하해요. 달콤한 목소리로 계속 행복하게 해주세요. Ti amo. 알겠어요. 제가 계속 노래를 해서 행복하게 해줄게요. 오늘의 TMI. 오늘의 TMI. 오늘 그거 먹었어요. 민초 약간 프라푸치노 같은 거. <laughs> 진짜 맛있었어요. Hide or seek? Hide and seek. 이거 나왔지? 나왔겠지? 나왔어요. <laughs> 뒤를 봐. 누군가 엿보고 있어. 누가 엿보고 있어요? 지금 달리는 차 안에 엿보고 있으면 그 사람은 아이언맨? 아이언맨이면 제가 나가서 악수를 청할게요. 스파이더맨이면 팬이라고 말할게요. 전 사실 마블을 좋아하거든요. 언니 오늘은 수박 주스 먹을 거야? <gasps> 맛있겠다. 오늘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시간이 있으면 꼭 먹을게요.
<laughs> 초콜릿보다 sweet한 고뚠이. 손가락 하트 만들어주세요. 앙? 응. 제가 맨날 셀카 찍을 때 하는 거. 뒤집은 하트. <laughs> 기다려, 수박 100개 사줄게. <laughs> 아, 대박. 스파이더맨 예고 봤냐고요? 봤어요. 너무 재밌어 보여요. 저는 꼭 볼 겁니다. 거기 닥터 스트레인지 선생님도 나오시더라고요. 꼭 봐야 돼요. 진짜 예고편조차 어떻게 그렇게 재밌게 만들죠? 마블은? 어떻게 그렇지? 이게 바로 마블의 힘. 뒤집 하트 아니고 체리야? 아, 이거 체리 같아요? 오, 완전 좋은 아이디어다. 플로리 진짜 이 시간에 진짜 애매한 시간인데도 봐줘서 너무 고마워요. 고은아 위버스 보고 왔다. 잘하셨습니다. <laughs> 아프지 말라고 한마디 해주세요. 아프지 마세요. 응? 응? 오빠 응급처치할 줄 아세요? 당신 때문에 제 심장이 <laughs> 멎었거든요. 오빠? 저? 오빠예요? 이렇게 이렇게 꽝꽝꽝. 고은이가 오늘 하루 특히나 행복했으면 좋겠어. 행복합니다. <laughs> 나 처음부터 못 봐서 울고 싶어. 아니에요. 괜찮아요. 다시 보면 되죠. 다시 보면 되죠. 괜찮아요. 애매한 시간에서 저 공부해서 미안해. <laughs> 공부하고 있었구나. 미안해. 우리 엄마도 생일이야. 언니도 생일 축하해. 어머니 생신 축하드립니다. 저도 생일이에요. <laughs> 덥다. 아까는 조금 추웠는데 더워졌어요.
이날을 위해서 백수직을 <laughs> 유지했습니다. 신경 쓰지 마세요. 하하. <laughs> 안 돼. 고뚠이 당신 때문에 너무 행복해요. 울고 싶어요. 안 돼, 울지 마. 울면 머리 아프잖아. 전전정정정. 퍼키가 차에서 왜 이렇게 조용하지? 이상하네. 크크크. 아, 지금, 아, 유키 또 나왔어. 어떡해? 미안해, 유키야. 유키 안 보여. 멤버들이, 제가 말했잖아요. 저희 멤버들 조용할 땐 진짜 조용해요. 저도 그렇고요. 지금 피곤해서 다들 피곤해서 그런 것 같아요. 당신은 팬카페에 있는 편지들을 읽어보셨나요? 네, 다 읽어봤습니다. 고마워요. 항상 써줘가지고. 나 유키짱 지켜줘. 그러니까요. 제가 열심히 가리고 있는데 가끔 가끔 조금 조금씩 나오네. 어떻게 해야 돼? 이러고 있어야 돼? 플로리, 저는 스케줄 하다가 잠깐 이제 인사하고 너무 고맙다고 생일 축하해줘서 말하고 싶어서 온 거여가지고 이제 곧 인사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또 터널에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밝아지면 인사할 거거든요. <laughs> 아무튼 생일 축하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다들 행복한 고뚠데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안녕 플로리, 우리 곧 만나. 안녕. 커튼 뭐야?